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스핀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타격해서 어, 슬라이스, 사이드 스핀을 만드는 어, 슬라이스 서브에서의 여러분들이 커브의, 커브가 어떻게 가는 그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 볼을 똑바로 임팩을 한다 하더라도 플랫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일직선으로 날아갈 수 있지만은 슬라이스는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높이에서 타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치면은 정면으로 날아가지 않고 슬라이스 해 가지고 어떻게 돼요? 예, 사이드로 빠져나가겠죠. 그리고 위로 이렇게 스핀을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볼을 회전을 윗부분을 쳐서 간다 하더라도 공이 바로 똑바로 가지는 않고 어떻게 돼요? 약간 어떻든 커브가 그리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원하는 코스로 보내는 볼의 방향과 스윙의 방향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토스 위치에서 어, 플랫하고 슬라이스 서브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슬라이스 서브를 한번 넣어볼게요. 똑같은 토스에서. T존으로 서브를 넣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바깥쪽으로 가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슬라이스 서브, T존으로 슬라이스 서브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조금 더 밖으로 나가 주셔야 돼요. 어, 이번 호주 오픈을 통해서 보니까 선수들이 몸통으로 많이 넣는 거예요. 그 몸통으로 넣을 때 어떤 서브를 많이 넣냐면은 슬라이스하고 스핀 서브가 혼합된 어, 우리한테 퀵 서브 형태가 되겠죠. 속도도 있으면서 그래서 확률도 높은 서브를 구사하는데, 이 서브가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어, 몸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공이 있잖아요. 자, 여기 몸쪽으로 오게 되면 스핀 서브를 맞고 난 다음에 바로 위로 이렇게 튀든지 약간 이렇게 나가는데, 이 서브는 어, 슬라이스 서브하고 스핀 서브가 혼합되니까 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안쪽으로 이렇게 커브가 들어오는 거예요. 섞여서 섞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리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죠? 이게 몸쪽에서. 그래. 단식 같은 경우에는 몸쪽으로 오히려 서브를, 세컨 서브 같은 경우에 몸으로 붙이니까 어, 일단은 뭐예요? 상대에게 공격을 안 당하고 그 다음에 스트로크 플레이로 자기가 서비스 게임을 이렇게 유리하게 전개하는 장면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세컨 서브 매치 리포트에 보면은 몸쪽으로, 예, 몸에, 몸쪽으로 서브 들어가는 장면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듀스 코트보다는 에드 코트가 서브 넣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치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close stance가 돼요. 닫혀있는 스탠스가 돼가지고 여기서 어, 토스를 똑바로 해가지고 여기 놓고 이러면 센터로 가고요. 자, 여기서 바깥쪽으로 같은 슬라이스 서브인데 슬라이스 서브인데 여기서 몸이 측면이잖아요. 이걸 바깥쪽으로 나가주면 돼요. 나가가면은 자연스럽게 슬라이스 서브를 넣을 수 있어요. 빠른 서브를 넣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한 두 시 방향에 토스를 놓고 맞췄잖아요. 여기, 여기 측면 슬라이스 맞추고 안쪽으로 바로 들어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머리 안쪽으로 토스 했죠? 여기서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오면 되고 바깥쪽으로 플랫도 면만 바깥쪽으로 해주면 돼요. 훨씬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내는 방향하고 라켓이 가는 방향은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 먼저 머릿속에 이해하시고 서브를 넣게 되시면 훨씬 나아요. 슬라이스는 자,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 이걸 바깥쪽으로 치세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로 세게 치시면 돼요, 여러분들. 또는 사이드로 이렇게 스피드 있게 날아가겠죠. 슬라이스 서브보다는 좀 더 위로 올라가면서 바깥쪽으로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공을 갖다 놓고 여러분들 코트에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볼이 스핀이 걸려서 커브가 그려져서 떨어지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테니스가 재밌겠죠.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